멈췄어. 속도를 줄이는데? 봐봐.
팔 아파. 얼쑤! <laughs> 손가락으로 딱 빨개졌어.
네, 여기는 안동입니다. <laughs> 심하려운 여자.
맨날 킬 때마다 화장실 그 얘기하는 것 같아.
<laughs> 조용히 하라고? <laughs> 다시.
아, 좀! 아, 지금 영화처럼 찍고 있는데 조용히 하라고!
이런 거 사자.
신기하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혼자 먹을 건데 동동주 좀 양 많아요? 그러면은 그 국밥이랑 저기 김치전이랑
배 계속 지금 냄새 때문에 더 그래. 귀엽다. 다 혼자 못 먹어.
4잔? 남겨. 혼자 못 먹으려고.
말 구경하고 있는데. 아, 물이다.
막걸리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? <laughs>
얼쑤! <laughs> 겁나 이뻐.
이거 하려고 운동화 신었어?
당연하지.
<laughs>
시작 좀 불쌍해 보이지만 이렇게 시작하는 거거든?
응.
<laughs> 왜 이렇게 안 움직여? 아, 비켜봐. 나 위험해. 좀 밀어줄래?
하는 거라며.
밀어줘.
어?
아, 좀 푸시, 조금만 하고 내가 할 수 있어, 혼자.
할 수 있다며. 여기서 할 줄 알아야지.
할 수 있는데, 이거 얼마나 걸려?
왜 혼자 못해? 아니, 점점 더 오히려 멈추고 있어. <laughs> 멈췄어. 속도를 줄이는데? 봐봐.
팔 아파.
어. 조심 조심. 응.
어떻게 하는 건데?
내가 알려줄게. 아, 참.
어떻게 하는 건데? 아, 이렇게 뒤로.
그리고 더 세게.
반칙이지.
아니, 이렇게 한다면 이제 힘을 주는 거지, 이렇게.
<laughs> 더 느리는데? <laughs> 맞아. 할 수 있어. 더 높게. 예. 잠든다. 잠들어.
막걸리 먹어서 그래.
우리 약간 외국에서 바닷가 오는 느낌인데? 혹시 <laughs> 갑자기 넘어지면 웃기겠다. 우리 숙소 저쪽일 거예요. 저쪽.
야.
오! <laughs> 아마 내 목소리 안 들릴 수도 있어. 물 차갑나? 아, 진짜 여기
겁나 차갑겠지.
차가울 것 같아, 많이. 오,
얼음물이야?
차갑다. 오, 손가락 얼었다. 빨개졌어. 지도 안 챙긴다며. 그 때문에.
강아지 같아. <laughs> 강아지였어 지금 완전.
나 개띠야. 어쩔 수 없어.
이게 한복 입고 올 걸 그랬네?
<laughs> 그거잖아. 고무신.
고무신.
놀이고.
아.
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바닥은 지금 불이 들어오고 있거든요. 예.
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늑하다. <laughs>
화장실이.
오.
그 침대에 붙여도 되겠지?
응? 왜 나랑 같이 자게?
아니야?
<laughs> 히터가 있어.
아, 근데 진짜 따뜻하다.
응, 응.
지금 누워봐. 아마 엄청 따뜻해.
진짜 따다다 따다다.
따따따따따따 따다다다다다.
진짜 따다다다다.
맞다, 나 배터리 없다.
들어가자.
이 이쁜 발 찍었어?
뭘 찍어?
나오셨어요?
아, 예.
예. 아, 여기입니다.
아, 네.
예.
아, 예.
머리 조심하세요.
예. 감사합니다.
예.
커피 안 준대 여기. 친구야. 이거
뜨거워. 오, 제 손 조심. 막 손가락에 부어버리는 줄 알았어. <laughs> 아, 물.
Sexy, sexy lady.
마마 납시오소서.
마마 조디기 하고 있어.